여러분, 이어서 녹비작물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소개되는 hairy vetch는 두과 식물 중에서도 가장 쓰임새가 많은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내한성이 강하여 winter vetch라고도 불리며 모래 땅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sand vetch라고도 합니다. 영국에서 천팔백 년대에서부터 재배를 하였고요. 미국에서는 사십칠 년에 수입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걸 보면, 자, 파종 적기는 우리나라에서는 봄이나 가을에 파종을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러면 벼는 언제 우리가 심죠? 모내기를 언제 하죠? 여름쯤에 하죠. 그러니까 작기가 딱 맞는 거예요. 얘를 가을부터 여름까지 심어서 거두어서 사료작물로 쓰거나 아니면 그대로 생식물 그대로 갈아 땅에 갈아 넣어주면 이제 토양을 더 비옥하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봄이나 가을쯤에 심어준다. 이거 파종량은 육, 육에서 구 킬로그램 정도, 삼백 평당. 삼백 평은 몇 아르라고 했었죠? 십 아르당 육에서 구 킬로그램 정도를 쓰면 된다. 그래서 hairy vetch는 이렇게 보라색 꽃을 피우고 여기에 잎은 잘 안 나와 있지만 우리 아카시아 나무 생각하면 돼요. 요렇게 아카시아 나무 이렇게 붙어서 나죠? 똥, 잎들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음. 이 hairy vetch가 잡초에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녹비식물로 땅을 비옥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잡초를 방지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자운영이에요. 자운영은 연화초, 홍화채, 쇠미제라고도 불리며 원래 중국 원산으로 논, 밭, 풀 등에서 자랐다고 해요. 근데 얘는 쓰임이 조금 특이해요. 어린 순을 우리가 나물로 먹기도 하고요. 풀 전체를 해열이나 해독, 열을 내리게 하고 염증을 빼주게 하고 이뇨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몸속에 있는 독소도 빼내주고 열이나 염증도 빼내주고 이렇게 이뇨작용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뿌리에는 뿌리혹 박테리아가 붙어서, 선생님이 핸드폰이 노트가 아니라서 메모가 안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뿌리혹 박테리아가 붙어서 공중질소를 고정시키며, 아까 만화에 나왔었죠. 질소를 고정시키는 방법. 중요한 꽃은 중요한 밀원식물이다. 밀원식물이라는 것은 꿀을 얻는 데 쓰이는 식물이라는 거예요. 꽃은 중요한 밀원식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남쪽에서는 땅을 비옥하게 해주는 녹비로 재배한다고 합니다. 얘는 파종량이 어떻게 될까요? 십 아르당 삼, 사 킬로그램만 파종해 주어도 된다. 그런데 사료작물로 hairy vetch나 자운영을 쓰거나 뭐 이렇게 녹비작물로 쓸 때 한 가지 작물만 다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같이 혼용을 해도 좋아요. 혼파를 해도 된다는 것. 그리고 얘는 많이 봤죠? 바로 클로버예요. 얘 유래를 한번 봅시다. 얘는 유럽 원산이며 성 패트릭이라는 사람이 어, 이렇게 기독교나 그런 데서는 위대한 성인의 이름 앞에 성 혹은 세인트라고 하는 것을 붙여요. 그래서 성 패트릭이 아일랜드의 가톨릭을 선교할 때 그리스도교의 삼위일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설명하는데 이 풀을 예로 들어서 설명했대요. 그래서 지금 현재도 아일랜드의 국화가 바로 이 화이트 클로버라고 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콩과 식물이기 때문에 공중 질소를 잘 고정을 해서 토양을 비옥하게 해주기도 한다. 파종량은 자운영하고 비슷하게 삼백 평당 한 삼 킬로그램 정도를 파종해주면 된다. 마찬가지로 시기도 봄 또는 가을에 파종을 해주면 돼요. 그럼 벼하고도 겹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작부 체계를 윤작을 해서 돌릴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알팔파. 알팔파는 쓰임이 많은 아이예요. 알팔파를 말에게 사료로 먹이면 말이 잘 달릴 수 있다고 해요. 특징 한번 아래 이용 방법 한번 살펴볼게요. 잎과 싹이 난 씨는 샐러드를 만들어 먹거나 운동선수를 위한 건강음료에 첨가하기도 한대요. 회복기 환자를 위한 식욕 자극제로 적당하며 영양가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아랍인들은 경주마에게 이 아이를 사료로 주어서 속력을 내거나 우유의 양을 증가시키기 위해 소에게 먹이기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보양이 되는 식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야생에서 자라는 것은 강한 철분 성분의 비료를 갖고 있어서 잎은 엽록소와 상업적인 원료가 되고 씨앗에는 노란 염색소가 있다고 합니다. 아까 어떤 아이가 해독작용, 배출작용을 한다고 했었죠? 바로 자운영입니다. 자운영. 그런데 알팔파는 반대로 해독작용이 아니라 자양강장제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몸을 좀 더 강하게 해주는. 그래서 두과작물은 이렇게 크게 네 가지, hairy vetch, 자운영, 클로버, 알팔파 등이 있고, 그 다음에 화본과 식물에는 어, 선생님이 아까 잘못 설명했어요. 알팔파를 화본과라고 했는데 화본과가 아니라 콩과입니다. 그 다음 화본과의 대표적인 것은 호밀 또는 호맥이라고도 하고 ryegrass라고도 하는 아이, ryegrass라고도 하는 아이는 추위 견딤성, 그러니까 내한성이 매우 강해서 겨울에 심어서 수확을 봄에 수확을 하는 것이 좋은 아이다. 현재는 축산에 필요한 조사료용으로 청예 재배가 많으며 녹비용으로도 재배한다. 호밀은 주로 사, 사료로도 쓰지만 사람이 다이어트용으로 빵, 비스킷, 호밀 전분용으로도 쓰이고요. 미국과 캐나다에서는 어, 여러분 발렌타인이나 뭐 비싼 이렇게 양주 들어봤죠? 그런 아이들을 만드는 위스키의 원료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십 아르당 십삼 킬로그램에서 십오 정도를 파종해주고, 마찬가지로 얘는 내한성이 강하기 때문에 가을에 파종해주는 것이 좋다. 호밀은.
그리고 옥수수. 옥수수는 우리가 어디에서도 나왔었죠? 어, 그 영화 이름 인터스텔라에서도 나왔는데 음, 우리나라가 아 우리나라가 아니라 지구촌이 전체가 다 사막화가 이루어지고 지구 온난화가 이루어져서 많은 작물들을 키울 수가 없는 때가 돼도 강한 생명력을 가져서 잘 자라는 게 바로 옥수수라고 해요. 그래서 옥수수도 이렇게 녹비 작물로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옥수수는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봄에 파종을 한다. 그리고 파종량은 이, 삼 킬로그램 정도만 파종을 한다. 이 정도만 알고 지나갈게요. 그리고 청보리. 우리 전라북도에서도 청보리밭으로 유명한 곳이 있죠. 바로 고창이에요. 그래서 고창도 호밀과 마찬가지로, 호밀과 마찬가지로 가을에 파종을 하는데요. 가을에 파종을 해서 오월에 수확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월이 한창이겠죠. 얘는 가을 파종이다. 마찬가지로 얘는 내한성이 약하지만 그래서 조금 일찍, 너무 일찍 파종하게 되는 것보다는 늦게 파종하는 것이 좋다라고 적혀져 있네요. 여기까지 간단하게 녹비작물들의 생김새와 유래 그리고 뭐 파종 방법 등을 살펴보았습니다.